손효숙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일 차가 구월 달 기각됐죠.
어.
그리고 지난주에 또 이 차 기각이 됐잖아요.
이 리박스쿨은 찾다 보면은 뿌리가 사방팔방으로 연결돼 있어요.
일단 양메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양메리.
양메리의 남편이 전에녹입니다.
아,
전광훈 아들이에요. 양준원 딸 양메리가 결혼을 하는데 신혼여행에 경비를 챙겨준 사람이 그 애니첸입니다.
아, 애니첸, 그 유명한 애니첸, 미국의 마가하고 연결되는, 예, 예, 예.
케이씨팩. 네. 맞습니다. 부정선거. 아까 그 양메리의 아버지가 양준원이라고 있습니다.
양준원.
예, 그 열방제자교회 목사로 있는데요.
아, 열방제.
그 양메리는 열방제자교회 개미청년단이라는 곳의 대표 출신입니다.
재미청.
이 손효숙 대표가 저, 저희 인턴 기자한테 뭐라 그랬냐면 얘들이 다 자라나면 장기 집권.
의도 자체가.
네. 이 초등학생들이 십 년 후면 다 한 표를 행사하는 애들이니까 지금 교육을 잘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선 리박스쿨은 이제 뉴스타파에서 처음 터뜨렸는데 구속영장이 두 차례나 지금 기각이 됐단 말이죠.
네. 예. 그게 저희가 <clears throat> 지난 오월 삼십일에 최초 보도를 했거든요.
예.
근데 대선 기간에 사실은 이 리박스쿨 문제가 크게 화제가 됐고 그 이유는 어, 리박스쿨의 댓글 공작팀이 김문수 후보에게 유리한 예, 댓글을 조직적으로 달았다는 사실, 그리고 교육 쪽에도 침투해서 초등학교에서 극우 어린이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했다.
음. 어, 심각하잖아.
실제로. 예.
극우 어린이라니.
그래갖고 난리가 난 거예요.
예.
사실은 이 댓글도 댓글이지만 어린이들, 초등학생 교육에 지금 개입했다는 게 문제가 됐는데 당시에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문제 제기를 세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예.
근데 문제는 딱 당선이 되고 나서 경찰이 이제 사-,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 이 대에서 수사를 했는데 당시에 이제 제가 현장에 직접 그 투입했던 저희 인턴 기자하고 박종화 피디를 같이 경찰로 보냈습니다.
예. 예.
참고인 조사를 받는데,
고 피디는 참고로 이, 이 리박스쿨이 강사들을 교육해가지고 그 댓글러로 투입하는 그 과정에 훈련받으러 들어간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저희 인턴 기자가, 인턴 기자가 마침 이 우리 인턴 저희 최혜정 기자가, 어, 교사 자격증이 있어요.
인턴 기자가 교수작전이 있어서
그러니까 그쪽에서 봤을 땐 진짜 훌륭한 재원인 거예요.
어, 어, 직접 찾아왔으니까.
교사 자격증이 있는 애가 와, 오니까 또 굉장히 명문대 나왔거든요.
어, 어,
손효숙 대표가 굉장히 좋아했는데, 어,
어. 그래서 이제 이 댓글러로 <clears throat> 훈련하는 과정을 거치잖아요.
네, 네, 댓글로도 되고 그 초등학교 늘봄학교 강사 자격증도 줄게.
어,
강-, 결국에는 강사 자격증을 줄게라는 미끼로 자송군 그 댓글단을 모집을 해왔던 사실이 드러난 거죠.
음, 그렇죠. 심각한 거지.
근데 가장 큰 문제는 경찰에 이제 제가 이제 박종화 피디는 일 년 넘게 이런 극우 세력을 계속, 어, 추적해왔던, 어, 기자이기 때문에 경찰한테 설명을 한 거예요. <clears throat> 경찰이 리박스쿨만 보면 안 된다.
설명하러 갔. 어,
리박스쿨은 하나의 점조직이고 그 자, 가지나 뿌리를 쭉 타고 올라가서 뿌리의 끝까지 가서 가-, 뿌리를 완전히 잘라내야 된다라는 취지에서 모든 자료를 저희가 다 제공했습니다.
어, 그렇지. 예.
제공을 했는데 영장을 구월 달에 청구를 했어요.
어.
전 그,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의아했는데, 예, 음.
어, 너무 오랫동안 시간을 줬구나.
수사가 유월 달에 시작됐는데 손현숙의, 손현숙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일 차가 구월 달 기각됐죠.
예. 예.
그리고 지난주에 또 이 차 기각이 됐잖아요. 근데 판사는 도주 우려, 뭐 증거인멸 우려 없다 이렇게 해서 기각을 했는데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손현숙 대표는 리박스쿨 짐 다 빼고 이사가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증거인멸을 했잖아, 이미. 예. 그러니까.
예, 그거, 그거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언론에 나왔는데.
이미 대놓, 이미 대놓고 증거인멸을 했는데.
그렇죠. 근데 이제 지난주에 그 영장 기각한 판사분이 소위 말하는 그 조희대 사단의 수원지법 출신의 중앙지법 영장 전담 판사 정재욱 부장판사입니다. 공교롭게도 공교롭게도 어, 이번에 리박스쿨 대표 영장 기각도 수원지법 출신의 그분이었다. 그분들 중 한 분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리박스쿨은 찾다 보면은 뿌리가 사방팔방으로 연결돼 있어요.
맞습니다.
그거 설명 좀 해주세요.
이 거의 그냥 개개인 인물만 이렇게 보다 보면은 무슨 연관성이 있지 싶을 수 있는데 자료를 그래서 준비했거든요. 안 믿길 정도로 뿌리 깊어서 일단 양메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예. 양메리.
예, 리박스쿨의 영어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 이렇게 손현숙이랑 같이 영상도 찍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왜 중요하냐면 이 결혼을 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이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면 양메리의 남편이 전에녹입니다.
예. 아.
전에녹이 누구냐면 전광훈 아들이에요.
아, 그렇게 연결되는구나.
예, 그렇게 일단 연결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보면 이 전광훈의 아들 전에녹과 양준원 딸 양메리가 결혼을 하는데 신혼여행의 경비를 챙겨준 사람이 그 애니첸입니다.
아, 애니첸, 그 유명한 애니첸, 미국의 마가하고 연결되는, 예, 예, 예.
케이씨팩. 예. 맞습니다. 부정선거. 그래서 그게 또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면 예, 이게 끝이 아닌데 아까 그 양메리의 아버지가 양준원이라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 양준원.
예, 그 열방제자교회 목사로 있는데요.
아, 열방제자.
예, 그 양메리는 열방제자교회의 개미청년단이라는 곳의 대표 출신입니다. 이 개미청년단은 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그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면 이, 이, 그 왼쪽의 사진을 보시면 매일신문에서 한창 이때가 언제냐면 응원봉단이 그 윤석열 탄핵을 찬성한다, 이공삼공 여성들이 압도적으로 윤석열 반대한다, 이렇게 비판을 했을 때죠.
개미청년단. 예. 예. 어,
예, 근데 이때 당시에 매일신문에서 저런 식으로 인터뷰 기사를 냅니다. 이게 막 마치 사진만 보면 젊은 여성이 윤석열 탄핵 반대한다, 무조건 찬성하는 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나온 건데, 예, 근데 저 사람을 찾아보면 앞서 말씀드린 개미청년단이 나옵니다.
음, 음, 반국가 세력과 싸우겠다. 아하.
그 앞에 양메리 뒤에 이제 개미청년단 대표를 맡고 있고요.
아하.
반국가 반대한민국 세력과 끝까지 싸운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윤어게인이네.
맞습니다. 이, 이 반대한민국 세력은 제가 지난번 극우 특집 때 말씀드렸던 이명박 국정원이 나옵니다.
어. 어.
이희천 교수, 그 국정원 이십칠 년 근무하고 스카이데일리의 필진이었고요.
어. 어.
그리고 그 이명박 정부 원세훈 국정원 공작의 핵심 뼈대가 저 반대한민국 세력입니다.
아, 반대한민국 세력이란.
좌파는 척결해야 된다.
어.
그 세계관을 가지고 당시에 이제 그때부터 반대세 얘기를 계속해왔고 이게 오늘날까지 연결됐고 저런 식으로 조직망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겁니다.
예.
심지어 저 이희천이라는 사람은 국가정보대학원 교수로 있는데 그게 한마디로 뭐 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국정원 직원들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겁니다.
어.
근데 거긴 일반인들 출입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국정원 직원들한테 계속 저 반대한민국 세력을 얘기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허. 어, 그렇고.
그게 이제 원세훈 국정원의 동의하에 이뤄진 거고, 아주 간략하게만 가져온 겁니다.
어.
저 이희천이라는 사람은 방금 말씀드린 자유마을의 총재로 또 있습니다.
네, 그다음. 아, 전광훈의 자유마을에.
전광훈. 그쵸. 그 전광훈의 그 또 가족 사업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전광훈의 딸이 지금 자유일보의 발행인을 맡고 있는데, 예, 거 자유일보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뭐 개미청년단부터 신남성연대 등등 엄청 바이럴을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삼백만 애국시민이 윤석열을 지켰다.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조직이 다 연결돼 있는 겁니다.
어, 다 패밀리네.
하나로. 그 미주 한인 포럼이 최근에 열렸거든요.
어, 그 전광훈 씨하고, 예, 예.
예. 여기에 또 앞서 말씀드린 이희천, 뭐 황교안, 전한길 등등이 다 모입니다.
어, 부정선거 주장하는 분들.
예. 그리고 이런 내용을 한미일보의 허겸이라는 사람이 또 저렇게 기사를 쓰는데요.
예.
이 허겸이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스카이데일리에서 중국인 구십구 명 간첩 얘기했던 그 사람입니다.
어.
스카이데일리에서 그 나가고 나서 거기 망했거든요.
아하.
그렇게 망친 장본인인데 그러고 지금 한미일보에서 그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정한 뭐 조직이나 어떤 뭐 언론사나 이런 게 없어진다고 저것들이 사라진 게 아니다.
어, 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극우, 그러니까 부정선거 주장하고 윤호개인 주장하고 그리고 미국의 마가하고 연결되고 그리고 전광훈과 연결되는 그 세력이 사실은 이 리박스쿨 뿌리하고 연결돼 있다.
다 연결돼 있어요, 진짜로. 예. 예.
그런 거네요. 지금 그 리박스쿨을 뉴스타파에서 우연찮게도 인턴 기자가 하필이면 그 교사 자격증이 있어가지고 리박스쿨이 모집하는 그 양, 그 뭡니까? 양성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경험을 봤더니 어, 이거 댓글러들을 키우는 거구나 하는 거를 알게 돼서 처음으로 오월 달에 리박스쿨을 터뜨렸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그, 거기서 굉장히 사람들이 그 기겁을 했던 것은 댓글만 다는 게 아니라 애들을 교육시킨다는 것이에요. 애들을. 애들을 극우 아이로 키운다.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교육 현장에 막 지금 투입하고 있다는 거고 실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심각하단 말이야.
아니 특히 극우 교회 극우 교회들에서 <clears throat> 제가 그, 어, 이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하고 만 게 아니고요.
뿌리를 뽑아야 돼.
당시에 이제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과 같이 뭐 국회에서 세미나도 열고 했는데 이 사람들의 목적은 뭐였냐면 국민의힘과 손을 잡고 방과후 학교 그 프로그램을 교회에서 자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교육비 예산을 지원해달라는 이런 지금 법안 개정을 하고 있어요.
방과 후. 방과 후. 어,
교회에서 그냥 방과후 학교 이거를 지금 학교에서만 하지만 교회에서 하, 만약 자체적으로 하면 국가의 예산을 그 부모한테 바우처 형태로 줘가지고 거기 가서 그 바우처 내세요.
아,
라는 그러니까 되게 원대한 프로그램을 갖고 있었는데 손효숙 대표가 저, 저희 인턴 기자한테 뭐라 그랬냐면 얘들이 다 자라나면 장기 집권.
의도 자체가.
네. 이 초등학생들이 십 년 후면 다 한 표를 행사하는 애들이니까 지금 교육을 잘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